아, 고산묘지 벌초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묘지가 하나, 둘, 셋, 넷. 어, 능선을 따라서 어, 이거 한 분 계시고요. 어, 제가 이거 미처 몰랐네. 이걸 깎아드려야 되겠네. 어, 이거, 이건 무, 묵묘라고 합니다. 이제는 묵묘가 되셨네요. 어, 저희들한테 의뢰는 어, 저 후면에 어, 지금 갈퀴로 어, 치우고 있는 저 어, 묘지를 저희들한테 의뢰했고요. 어, 그러나 와 보니까 어, 앞으로 하나, 둘, 여기 지금 이곳까지 어, 세 분이 계셔서 어, 저희들은 어쨌든 어, 위대한 조상님이기 때문에 에, 저는 당연히 기분 좋게 깎아드리고 갈 겁니다. 어, 제가 이거 미처 몰랐던 요 부분까지 제가 깎을 예정이고요. 요 두 분은 깎았고요. 이렇게 묘지를 다니다가 보면 어, 자연으로 어, 가신 묘지도 계시고 어, 자연으로 가시지는 못했지만 어, 또 자손들이 어떤 이유에서든지 예, 방문이 예, 안 되어서 어, 무슨 사연이 있겠지요. 어, 안 되어서 어, 이렇게 잡초 잡목이 무성하게 자란 묘지도 있고 그렇습니다. 어, 그런 현실을 어, 안타까워하면서 저희들이 어, 힘 닿는 데까지는 깎아드리면서 어, 다니, 다닙니다. 장목 큰 나무들 사이로 이렇게 묘지가 되시면 원래 잔디가 잘 자라지 않고요. 어, 장단점이 있습니다. 어쨌든 이렇게 찾아뵙고 어, 관리를 하고 어, 본분이라도 어, 보수를 하고 이렇게 한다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. 기왕에 옛적 우리 이 나라가 이런 곳에 묘지를 써야만 했던, 그렇게 이런 곳에 묘지 쓰기를 희망했던, 또 실천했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. 그런 시절을 거쳐서 오늘 우리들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당연히 존중해야 될 우리의 소중한 문화고요. 그런 뜻에서 먼 곳이나 가까운 곳이나 다 소중한 우리 조상님들이 누워 계신 산소라는 공간입니다. 뭐 때로는 돌도 많고요. 어, 지형의, 지형 지층에 따라서 어, 높낮이도 있고 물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. 아, 다 아, 따뜻한 조건만 계신 건 아닙니다. 어, 이렇게 앞면으로 어, 저희들한테 의뢰하지 않았던 묘지가 하나 계시고요. 어, 여기 제가 방금 깎았던 하나 계시고요. 어, 요 앞에 에, 계시기 때문에 에, 그 부분을 어, 제가 어, 깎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 깎아요, 여기. 여기. 안 깎인데 한번 해주세요.
거기에 그 묘지 말고 여기에 한 분, 두 분, 세 분이 계셔. 거기까지 한 분, 두 분, 세 분.
아, 근데 왜 이분들은 벌초를 왜 하냐고?
내가 어쨌든 깎아드렸어. 어, 이렇게 해서 저희들이, 어, 재능 기부 정도 한 겁니다. 사실은 이제 이런 부분은, 어, 또 우러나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요. 어, 전혀 힘들지도 않고요. 그렇습니다.